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놀라운부동산 놀부입니다. 자, 오늘 7월 21일 22년 세법 개편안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미 우리는 이틀 전에 자료가 돌았기 때문에 웬만한 내용들은 보셨죠? 자, 이틀 전에 제가 중요하게 부동산에 관련된 부분만 정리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바로 직전 영상 가서 한번 시청하시고 이번 영상도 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중요한 점은 이것이 국회를 통과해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통과가 돼서 잘 진행이 될지 그 여부까지 함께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이틀 전에 제가 이제 소득세 개편안, 그쵸? 그래서 과표 구간 상향되는 거, 그리고 종부세 관련된 부분, 일단 다주택자, 1주택자 따지지 않고 중과세율이 폐지가 된다라는 점, 그리고 다주택자, 일반이죠. 그 공제 금액 자체가 기존의 6억에서 9억으로 상향되는 내용, 그리고 1주택자도 11억에서 12억으로 상향되는 내용, 이것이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근데 제가 빼놓고 얘기한 부분이 바로 오늘 얘기할 부분입니다. 바로 증여에 관련된 부분이죠. 자, 지금까지 증여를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아직까지 증여 못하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분들도 지금 증여에 나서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자, 왜 그러냐? 지금 시기가 지나면 지날수록 증여에 대한 페널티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일단 증여 취득세가 대폭 올랐죠. 3배가 올랐고, 그리고 내년부터는 이 행안부에서 발표를 했죠. 과표가 될 수 있는, 과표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세금을 내잖아요. 근데 올해까지는 이 공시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왜냐하면 무상취득이니까 공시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증여취득세를 냈었는데, 이게 이제 내년부터는 시세대로, 직전 거래가라던가 이런 것들을 확인해서 시세대로 취득세나 세금을 매기는 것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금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세금이 늘어나게 되는 거니까 이게 올해 안에 증여를 하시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또 올해 많이 증여에 나서는 부분이 지금 현재 그 양도소득세 완화됐죠. 한식으로 완화하기 때문에 내년까지잖아요. 내년에 이제 상반기까지 진행이 되다 보니까 그 전에 이게 한시적 완화다 보니까 중과가 완화돼 있는 이 상황에 부담부 증여를 활용하면은 세금을 또 크게 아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따졌을 때 올해 안에 하는 게 상당히 유리하기 때문에 올해 증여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자, 지금 증여를 고민하시는 분도 오늘 영상은 정말 주목해서 보셔야 되는 부분이죠. 근데 여기에 한 가지 이유가 추가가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이유가 뭐냐면, 자, 양도소득세 이월과세 제도의 합리화입니다. 자, 보통 우리가 증여 때문에 매물이 잠긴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죠. 왜냐하면 증여를 하게 되면은 증여를 받은 수증자가 5년 동안은 양도를 하지 못합니다. 5년 내에 양도를 만약에 하게 된다. 그러면은 이게 이월 과세가 돼요. 종전에 증여하시는 분이 이제 양도세를 많이 내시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5년 후에나 물건이 나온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물건들이 많이 잠겼죠. 증여가 지금 직전 정권의 5년 동안 어마어마하게 많이 진행이 됐으니까. 자, 근데 이 이월 과세 제도 합리화 이걸 보시면요. 지금 그 증여일로부터 5년 이내 양도, 예, 이게 이제 증여자의 취득가액을 기준으로 양도차익을 계산해서 수증자에게 양도소득세를 과세한다. 그쵸? 그래서 이게 폭탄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직전 이 취득가액부터 시작하니까는 당연하죠. 근데 증여세는 필요경비에 산입해준다. <laughs> 이거를 많이 썼던 이유가 뭘까요? 일단은 자녀증여는 둘째 치고 배우자는 공제가 많이 되잖아요. 배우자는 공제가 많이 되기 때문에 일단 배우자한테 넘긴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양도하는 전략으로다가, 예, 그래서 세금을 크게 아끼시는 분들이, 예, 많았어요. 그래서 여기에 배우자, 예, 직계 존비속 이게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이 5년이 이제 10년으로 바뀌게 됩니다. 개편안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5년도 긴 시간 동안 물건도 잠기고 이거 증여 받으신 분도 5년이라는 시간은 길어요. 그래서 여기에 자본이 물론 이제 증여받은 금액이긴 하지만 자본이 묶여 있는 것이잖아요. 어떻게 됐든. 그래서 이게 굉장히 긴 시간인데 이게 이제 10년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럼 임대사업자 10년이랑 동일한 거예요. 상당히 많은 기간 동안, 예, 묶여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거래하기 굉장히 어렵겠죠. 왜냐? 취득가액 기준으로 양도차익을 계산하니까. 따라서 증여를 생각하시는 분은 22년 안에 하셔야 돼요. 왜? 23년 1월 1일 이후 증여받는 분부터 적용이 되니까요. 그래서 앞선 여러 가지 이유들 있죠. 이제, 예, 과표 기준도 바뀌고, 그리고, 예, 부담부 증여를 활용할 수 있는 그것도 문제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 이거 이월 과세 기간도, 예, 10년까지, 예, 길어지기 때문에 이 모든 요인들은 22년 안에 증여하려면 빨리 해라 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또한 이 배우자뿐만 아니라, 예, 특수관계자한테 증여받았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예, 5년이 10년으로, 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양도세를 줄이고자 하는 회피 방지를 하기 위해서, 예, 증여받는 부분부터 적용된다라는 거예요.
실제로는 이제 배우자를 많이 쓰죠. 증여할 때 배우자를 써서 이 절세를 하려고, 공제 금액이 크니까 그러면 세금을 크게 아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많이 했던 거고, 그리고 다주택자분들은 자녀분들에게 증여를 많이 했었고요. 이 두 가지 요인이 굉장히 컸고, 이게 이전 정권인 문재인 정권에서 굉장히 많이 다반사로 이루어졌던 일입니다. 그래서 요게 10년으로 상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중요한 내용이죠. 이제 증여를 하려면 올해 안에 하시는 게 좋다. 이 얘기를 드리려고 좀 디테일한 거 설명을 드렸고요. 제가 세무사는 아니다 보니까 항상 이런 문제는 저 말고요, 세무사와 함께 상담 받아보시고, 이것도 한 분이 아니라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아시는 분 두세 분 정도는 상담을 받아보시고 맡기시는 것이 제일 내 돈을 아낄 수 있는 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매주 수요일 오후 2시 반부터 약 2시간 동안 강의를 진행합니다. 이때는 이런 세금 부분도 우리가 디테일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진 않지만 여러 가지 절세 방안에 대해서 혼합해서 투자 전략들을 강의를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점에 투자하면 좋은 종목과 물건, 그리고 이 시점에 사용할 수 있는 최상의 수익률을 만들어낼 수 있는 전략, 여기에 대해서 전 계속 연구하고 매일 요즘엔 서울에 25개구를 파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향후 2년간은 여러분들 좌고우면 하실 것 없이 재개발과 재건축만 집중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투자 자본이 적다라면 1기 신도시의 재건축, 그리고 초기 재개발, 요거를 열심히 여러분들 공부를 하시면 판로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방향이 있어요, 다. 다 여러분들 지금도 투자할 수 있는 좋은 타이밍입니다. 부동산은 전체가 오르고 전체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거를 명심하시고, 지금도 저는 많은 분들이 와서 상담받고 투자를 하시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자본이 지금 어디로 향하는지 알기 위해서는 수요일 강의 신청하시면 됩니다. 하단에 댓글 첫 번째 고정 댓글 누르시고 링크가 있어요. 링크를 누르면 버튼들이 나오는데 세 번째 버튼 누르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내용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편안한 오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놀라운부동산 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